Good. 아, 은. 여덟 시에 나가도록 할까요? 좋았어. 얼마나 캤냐? 천삼백 개? 아, 일단은 <clears throat> 저 뭐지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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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부순모래 좀 캐가자. 부순모래. 맨날 이거 모래 부족해가지고 그냥 시멘트 만들 때 개고생한다니까? 돌갈기도 아까워. 땅 무너지진 않겠지? 따다단 따다단. 아, 이거 식토도 같이 주네. 개이득인데? 내가 얼마까지 내려와 있는 거야? Good. 와, 골로 가기 쉽겠는데? Good. 아, 완전 세, 힘. 한 방에 한 번이야. 개꿀이죠? 식토도 좀 챙겨갖고 이왕에. 나쁘지 않구만. 이왕에 식토 주는 거 캐가자. 아니, 다 돌이네 이제. 어떡하지? 여길 캐서 위로 올라가자고. 나이스. 자, 보자 보자 보자. 으아.
아, 땅이 거의 다 나왔죠? 아, 근데 부순모래가 은근히 잘 캐지진 않네. 캐지는 양이 되게 좀 별론데? 이렇게 카고 오백삼십사 개야? <clears throat> 돌 가는 게 훨씬 낫겠다. 아, 근데 돌 가는 게 너무 아까워. 일단 여덟 시에 나가기로 했으니까. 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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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지상으로 나왔어. 아. <clears throat> 죄송. <clears throat> 잠깐만요. 미안합니다. 어디다 놨지? 아, 여기 있구나. 그렇지. 나가기 전에 담배 하나만 피고 나가자. 식토 개꿀이죠? 식토 얼마 없어요. 아, 지금 웬만한 건 대부분 다 없어. 돌도 없고 식토도 없고 질산염도 없고 시멘트도 없고 콘크리트도 없고 자갈도 없고. <clears throat> 아침이구만. <clears throat> 아, 요즘은 밖에서 기침하는 것도 좀 눈치 보여. Good. 그대로 의외로 상점 가려고 나오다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밤이 돼서 퀘스트 몇 개 깨고 <clears throat> 오일 셰일 캐다가 갑자기 질산염 캐고 모래 캐고 돌 캐고 기구하네.
짜자잔. 다 뺐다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올라가 볼까요? 아, 오일 셰일 여기도 있네. 와, 그럼 이 일대가 다 오일 셰일인가? 이만큼? 장난 아닌데? 여기서 기름 좀 캐가고. <clears throat> 여기 한번 털어볼까? 팝앤필? <clears throat> 음, 여기 약 파는 데인가? 오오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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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야, 이거 애들 왜 뛰어다니냐, 니네. 왜 뛰어다니냐? 안 닿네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야, 여기 애들은 왜 이렇게 화가 났냐, 애들이. 일로와, 일로와. 잠겼네. 야, 일로와봐. 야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뛰어다녀? 왜 이렇게? 잠깐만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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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. 언, 언제 오셨지? 아, 나 진짜 안 이러려고 그랬는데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아파라, 씨. 참, 오늘따라 다들 이렇게 기구하게 죽냐, 애들이. 음, 털기 전에 헬리콥터에다 좀 물건 좀 담아놓자. 자, 금독했네? 이거 왜 돌아가냐? 바람 불어서? 갓게임이잖아. 자, 금전 등록기 육십팔 원. <clears throat> 물. 밥 하나 먹죠? 음, 부목 버리고. 괜찮네. 비타민. 피주머니.
피주머니 하나 감고. <clears throat> 본드. Good. 어, 포트바이트. 비커 하나 더 나왔어. 질산염 분말. 붕대. 리코그. 리코그는 술 아니었나? <clears throat> 음, 자리가 부족하잖아. <clears throat> 아, 죄송합니다. 오늘따라 이렇게 목이 메이지? 에틸알코올 일단 버리고 밥 하나 먹을까? 음, 뭘 버려야 하나, 뭘 버려야 하나. 종이 버려. 혹시 모르니까 챙기죠. <laughs> 버리죠. 붕대 꽉 찼네. 아, 붕대. 붕대 청초가로 만들 수 있으니까 버리자. 굳이. 화가 났어. 진정해, 얘들아. 아이고, 날 미치겠다. 피주머니 열다섯 개가 맥스머야? 본드 버려. 깜짝 놀랐네. 야, 이 아저씨는 맷집이 왜 이렇게 세? 총알도 얼마 없구만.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야, 이거 뭐야? <clears throat> 애들이 좀 세졌나? 모카씨야. 야, 개쩐다. <laughs> 오늘따라 이제 명중률이 많이 안 좋아졌죠? <clears throat> 모카씨야? 뭐 할 때 쓰는 거지, 모카씨야?
아니, 돌을 깨고 들어오잖아. 와, 뭐야. 스테로이드 개 많아. 스테로이드 원래 이렇게 파나요? <clears throat> 알약이 꽉 찼네. 붕대 버리고. 포트바이트? 와, 오늘 약 좀 챙기는데? 산성용액 버리고. 일단은 못 들고 가니까. 덕테이프? <clears throat> 계십니까? 안 계시네. 야, 여기는 무슨 약 엄청 많아. 야, 동물성 지방? 비타민? 뭐야? 뜯자. 뜯어. 굿. 어, 하나 더 있었잖아. 따라단, 따라단, 빈병. 수리 좀 하자. 옷까지는 수리 안 해도 되고. 일기? 제너레이터 뱅크는 전자부품의 동력을 공급합니다. 최소 한 개의 엔진이 필요하며 최대 여섯 개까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. 최대 에너지는 출력, 최대 에너지 출력은 설치한 엔진의 수에 따라 정해집니다. 어, 연료로 가스를 사용한다고? 음흠. 전자부품 간 선을 추가하거나 절단하면 와이어 도구가 필요합니다. 총알이 없네. 일단 돌아가죠. 어디로 돌아가느냐? 바로 상점으로. 아, 이거 깨고 가야 되나? 귀찮다. 그럼 어디로 가야 하냐면, 아, 여기도 가야 되네? 여기도 가야 되고.
<clears throat> 여기 갔다가 여기 가야겠다. 여기 가야겠네. 어어어. 가자. 가깝지는 않구만. 뭔 소리야? 아, 열두 시라고? 아닌가? 이게 왜 이렇게 까매? 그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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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, 아, 바람 부는 거였어, 바람. 아, 바람 부는 거였구나. 아, 무슨 <laughs> 토네이도? 귀엽다, 귀여워. 나 총알 없는데? <gasps> 너였니? 아이고. 어이, 못, 맵 좋네. 끝이야? 끝이네? 개이득이네? 자, 여기도 깼고. 일단 돌아가죠. 그때 예전에 무슨 뭐 아이템 끼면 퀘스트 한 번에 뭐 두 개씩 받을 수 있고 뭐 그랬었는데. 어, 여기 아니야. 그래서 이쪽 갔다 갈까? 아, 그냥 가자. 아, 보급 있네, 보급. 갈려라, 안 갈리네. 아, 알았어. 반갑다. 만나니까 신나가지고 그냥 비명을 지르네, 그냥. 와, 저긴 또 뭐야?
음흠. 아, 길 건너편인가? 아, 설마 저 위에 떨군 건 아니겠지? 아, 맞는 것 같아. 아, 옌병. 아닌가? 일단 가보자고. 아, 야야야야, 야, 야, 다시 타, 다시 타, 다시 타. 안 돼! 다리가 부러져 버렸네. 다리가 부러져 버렸어요. 가자. 아, 목말라? 아씨. 물 먹어. 못 먹네? 나중에 먹어. 어딨냐? 아, 뭐야, 뒤에 있었어? 어디? 어디 있어? 아, 다리 부러졌어. 일단 가보자. 밥집이네, 씨. 다 있는 거야, 심지어는. <laughs> 아, 버려. 전기부품 버려. <clears throat> 에헤이. 리코그? 리코그 버릴까? 용수철 갈고. 아, 이거 팔고 싶은데? 밥 하나 먹어. 또 먹어. 다 챙겨. 다 챙겼네? 아니, 뭐 다리가 부러져. 가자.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여. 굿. 들어가죠? 어디로 가야 하냐? 저 느낌표를 따라가야 됩니다. 느낌표, 그렇지. 느낌표로 가야지.
가자, 가자, 간다. 와, 저건 또 뭐냐? 자, 얘 왜 이렇게 안 가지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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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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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, 왜, 왜, 왜? 어어어어, 왜, 왜 이래, 왜 이래? 와, 여긴 또 뭐야? 나중에 와야겠네. 야, 여긴 뭔 일이 있었던 거야, 여기? 난리도 난리가 아니었구만. 저긴 뭐지? 후닥닥 가자고. 여긴 또 뭐냐? <clears throat> 야, 멀기도 멀다야. <clears throat> 어어어어. 아니, 가끔 가다가 키가 안 먹어요. 아, 옌병. 아니, 키가 안 먹는 게 아니라 애가 자꾸 이렇게 멈춰, 중간에. 내려가, 좀, 제발. 내려가. 잠깐만, 여기가 아닌가? 여기 아니야? 아, 여기 아니잖아. 일로 와. 가, 빨리 가. 다시 가. 여긴 뭐하는데? 교도소야? 아! 아, 좀 올라가, 좀, 제발. 그치. 교도소인가 봐. 작은 교도소인가 봐. 귀엽네. 저쪽이구나. 아, 야, 야, 다시 타. 다시 타. 다시 타. 안 돼. 안 된다. 다시 타, 인마. 다시 타. 그렇지. <laughs> 아이, 뭔데, 이거. 아, 오늘따라 마음에 안 들어. 아, 깜짝아. 아, 아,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아, 오시자마자 추한 모습을 보여드렸네요. 아니, 아, 이거 헬리콥터 이상해, 오늘. 미치겠어요. 아, 내려가, 좀.
그래, 아, 안 내려가. 아, 놀리려고 팔로우한 거야? 아, 개 깜짝 놀랐네. <clears throat> 기절할 뻔했어. 아니, 어제도, 어제도 누가 팔로우 하셨는데 나 그거 듣고 기절할 뻔했. 아니, 안 내려가. 내려가라 좀 제발. 아, 이어폰 끼고 있는데 제가 소리를 좀 크게 하고 있거든요. 원래 노래 들을 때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기절할 뻔했네. 아, 다리 부러졌어. 미치겠네. 물 먹어, 물. 나 오십 분 동안 이러고 다녀야 돼? 환장하네. 아니, 이 키를 왜 자꾸 누를까요? 그러니까 제가 습관적으로 좀 누르나?
Now that you have some money to spend, we're running a ten percent off sale for the rest of the day.
뭐야, 이 사람 여자였잖아. 매그넘이네? 아, 매그넘. 이거 팔아. 이거 팔아. 매그넘 챙겨.
I hope you get feeling better.
없어지기 전에. 아, 이 키를 왜 자꾸 누르지? 미쳤나? 좀비 지우기? 그래?
If you do this for me, fantastic! I hope to see you soon.
퀘스트 하나밖에 안 되네. 이거 팔아. 두 개 있어. 매그넘? 나 집에 있는 매그넘이 레벨이 몇 개짜리지? 일단 챙기자. 챙기고. 아, 와, 안전모 레벨 오짜리 개쓰레기 뭐야?
Thanks for letting me take care of you.
버려.
And tell your friends.
아, 이렇게 이 키를 왜 자꾸 누르지? <clears throat> 아, 이게 키보드를 한번 바꿨거든요. 무소음 적축으로. 근데 <laughs> 적축이 살짝 건들면 이렇게 꺼져요. 근데 제가 이제 검지손가락이 자꾸 간지러워가지고 자꾸 막 이렇게 키보드로 긁다가, 아, 이 키를 그 <laughs> 보통 그런 거 없으신가? 그, 아니 그, 야, 그 보통 그 뭐냐, 그 뭐지? 회사에서 일할 때나 막 그럴 때 <laughs> 그 키보드 치면 손가락 간지럽잖아요. 근데 이제 회사 키보드는 그 플랜저 키보드, 저기 뭐지? membrane 키보드잖아요. 웬만하면. 그래가지고 <laughs> 이제 긁거든, 키보드 판으로. 이걸 이렇게 본다고? <clears throat> 아무튼 아까도 자꾸 막 긁다가, 아, 왜 자꾸, 아, 왜 그러지 오늘따라? 하, 오늘 제가 제정신이 아닙니다.
<laughs> 아, 정말 조심해야겠네. 일단 이거 팔자. 오늘따라 이렇게, 이렇게 저기 이 키에 이렇게 <laughs> 집착을 하지?
Another stranger in need? I've got what you're looking for.
아니, 아까도 한번 이전에 떨어져가지고 그 공중에서 서커스 하다가 다리 지금 부러진 거거든요. 왼쪽 밑에 보시면 다리 부러졌죠? 첫 번째가 아니에요 지금. 혼자 별의별 생쇼를 다 했네. 왜 안 팔리냐?
Alrighty then.
고쳐야 돼?
Stay safe out there.
잠깐만, 수리키트로 파는, 고쳐서 파는 거보다 그냥 버려야겠네. 수리키트가 삼백팔십 원인데. 네, 공중에서 서커스 가능합니다. <laughs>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살려고 하려면 돼요.
Thanks for letting me take care of you. And tell your friends.
아, 근데 이 여자는 되게 친절하네. 제 남자애들보다. 아, 쩔뚝이는 거 봐. 자, 이것도 팔고. <clears throat> 아, 할배 죽방 때리고 싶죠. 죽방 수준이 아니라 진짜 내 앞에 있었으면 안 좋은 말 한번 심각하게 한번 길게 했는데.